먼저 사온 즉시 한 번 더 큐어링을 해주세요. 서늘한 곳에 말려준 다음에 먹는 순서는 큰 것, 두 번째는 납작한 것, 세 번째는 순양파 순으로 먼저 드시고 남으면 신문지에 한 개씩 싸서 빈 박스에 넣고 보관해 주세요. 신문지를 활용하면은 습도 조절이나 보관에 아주 유용합니다. 그렇게 개별 포장을 한 다음에 차곡차곡 박스에 쌓고 박스는 공기가 잘 통하도록 군데군데 구멍을 내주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상온에 보관하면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. 또 한 가지 가정에서 편리하게 이용하는 방법은 계란판을 이용해서 저장하는 방법입니다. 계란판에다가 양파를 한 개씩 올려두면 통풍도 잘 되고 보관하기에 좋습니다. 양이 얼마 안 될 때는 이렇게 해도 아주 유용하겠죠. 양파를 저장할 때는 서로 맞닿지 않게 저장해 줘야 됩니다. 올라간 스타킹을 버리지 마시고 양쪽에 양파를 넣고 묶어주세요. 그 위에다 양파를 또 넣고 묶어주고 이런 식으로 반복하면 스타킹 양파를 보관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니 줄줄이.